네, 고맙습니다.
나 대표가
아, 우리 아니 이제 5선 되신 거 아니야? 5선.
아, 좌석으로?
좌석으로.
요즘 좌석이 세니까.
이게 좌석이 초강력이어야 되는데. 잘, 네.
초강력으로 했어요.
이게 무척 두껍네요.
됐네요.
네.
그 최초의 제안.
제가.
비공개입니다. 양해 좀 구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단체 옷이 있는가 하면
일본의 대안 수출 규제와 관련해 긴급하게 국회 차원에서 한일 긴급하게 국회 차원에서 초당적 외교를 전개하기로 합의를 했고요. 가급적 빠른 시기에 방일을 추진하기로 그렇게 합의했습니다.
일본의 수출 통상 보복 조치와 관련해서 각 당의 결의안을 준비하고 그것을 종합해서 회기 중에 국회 차원의 결의문을 채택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예.
금주 중에는 예결위원회를 가동하기로 했습니다.